소중한 내 인생. 우울증은 자신을 미워하기 시작하면서부터 시작돼요. 우울증의 원인은 즉 완벽하려고 하는 내 마음 때문이죠. 완벽하려고 하지 마세요. 세상에 완벽한 사람은 없으니까요. 완벽하려고 하면 할수록 내 마음만 더 불행해집니다. 세상이 당신을 과소평가하더라도 절대 실망하지 마세요. 당신은 누가 뭐라고 해도 세상에 하나뿐인 소중한 사람이니까요. 결과를 중시하는 세상에 살다 보니 완벽하다는 것은 언뜻 위대하다는 생각이 들죠. 하지만 너무 완벽하려 애쓰다 보면 힘들고 지치게 되고 완벽하지 않으면 괴롭고 불행한 완벽주의자라는 말이 떠오르네요. 행복하기 위한 완벽이 우리를 옭아매고 있다는 걸 깨닫고 조금씩 조금씩 내려놓고 편안하게 살아가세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입니다.